삼 대 삼이야 지금.
아,
아, 지금 어, 맞짱 떴는데 지금 죽었어.
아, 제대로 하겠습니다.
야, 야, 이거 안내 메시지가 낫지 않아, 너?
오케이, 오케이.
안내가
어, 안내가 더 나은데?
아, 오케이.
안내가 어, 아내한테 전화해야겠는데.
야, 전화해라, 안내 메시지.
와, 백
어, 동시에 두 명을 해본 적 처음이거든요, 제가. 근데 뭐 해보면 되죠, 뭐.
아,
아, 뭐 목소리 톤도 좋아 아주.
김블루니까, 어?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아까 저분 두 분이 다 했던 건데요. 이걸 할 거예요. 기둥을 이렇게 원하는 대로 갖다 댄다. 아, 근데 에임이 흰색이라 안 보이시지 않으세요? 제가 좀 빨간색, 초록색 좋아하세요? 빨간색 좋아하세요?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얘가 빨간색이거든요.
근데 이거 왜 나는 이렇게 십자가가 됐고 얘는 점만 돼 있지?
아, 총 들고 있거든요. 총을 안 들면 점으로 바뀝니다.
아, 아, 그렇구나.
총은 조준점이 생기는 거죠.
<laughs> 처음 알았어.
자, 이제 에임을, 어, 그렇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만큼 가는지 볼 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진짜 게임하는 세팅으로 자세를 잡아보실까요?
자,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게임할 때다 지금 게임한다고 생각하고 자세 잡아보세요.
예.
자, 그 다음에 기둥을 하나 바라보실까요? 기둥의 중간에 에임을 갖다 대고 왼쪽이나 오른쪽 기둥에 에임을 갖다 대고 움직여보세요. 어, 빠르네요. 엄청 빠르네요.
어, 그러네.
어, 그쵸. 이번 기둥이 안 가잖아요, 손이.
아까, 어.
그러면 이거를 일반 상태 감도, 제가 둘러보는 감도라 생각하면 돼요. 걔를 낮춰보는 거예요. 어, 그쵸. 잘 됐어. 그 다음에 이에스씨 누르면 다 낮춰졌을 거예요.
나도 살짝 낮추는 중. 다시.
해볼까요?
이에스씨.
느리네, 이거에.
오.
조금씩 올리는 거죠, 그러면.
아, 대박.
자, 해볼까요?
아, 씨.
어, 이분은 좋아요. 좋은데 빨라요.
아, 좀 빠르네, 아직도.
조금 예민하잖아. 넘어가잖아.
예.
넘어가서 돌아오니까. 어, 근데 넘어가 돌아오는 게 능력이에요.
음.
넘어가서 못 돌아온 사람이 많거든요.
<laughs> 아, 넘어갔다. 우린 집 나갔다도 들어와요.
아, 역시 가을 전어 같은 남자.
그렇지. 아.
멋있습니다.
<laughs> 어.
볼까요? 아, 빠르네요. 아닌가?
맞는 것 같아.
아니야. 좀 더 다시 해야 돼.
이게 조절을 좀 많이 해도 돼요. 어차피 영 점 영일씩 조절하셔야 돼요. 지금 일씩 조절한 거예요.
네.
걔를 빠르네요.
음, 이거 빨라, 이것도.
겁나 빠르네요.
겁나 빨라, 아주.
이게 겁나 낮추면 돼요.
살발해, 이거.
이렇게 빠르면 안 되거든요. 스코프 모드 감도를 낮춥니다.
스코프 감도를 이것도 확 낮춰, 확 낮춰버려.
확 낮춰버려요. 확 낮추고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아, 이십사 정도 낮춰봐.
뭔가 너무 예민한가? 근데 여기는 완전 그러지 않네요. 여기서 오히려 모르겠으면 제로 시작합니다.
아, 이건 말이 안 돼. 이건 말이 안 돼, 이건. 난 딴 거보다 눈으로 먼저 보고 옮기라는 게 이게 아무도 안 가르쳐줬어요.
네. 네.
그러니까.
아무도 안 해요.
아무도.
아무도 안 해요. 제
눈으로 가니까 눈이 먼저 가니까 손이 가죠, 형님.
그지? 어, 그러니까 이걸 아무도 안 가르쳐줬어.
손이 간다, 진짜. 딱딱 가네.
야, 이게 중요하네.
음, 이게 중요한 겁니다.
먼저 발견하고 거기로 어. 가고.
음, 오, 많이 좋아졌어요.
어, 또, 딱, 딱 지금 기둥에 딱, 딱, 딱.
왜 이렇게 잘하세요? 초보한 거 맞으세요?
아, 아, 어, 이런 칭찬 처음인데요.
어, 이거, 이거 아닌데. 어, 이거.
이런 칭찬 처음이에요.
이거 미래의 김블루가 보입니다, 지금.
이거 봐.
어, 대박.
지금, 지금 빛나는 원석이세요, 지금.
약 잘 팔어.
와우.
잘 팔아, 잘 팔아.
아, 약 잘 팔어.
<laughs> 어, 어, 미래의 기, 김블루래.
약 잘 팔어 보니까. 아, 이 김블루 시럽도 나오겠어, 이러다. 아주.
Sweet하네.
아주 뭐.
제가 아주 sweet하죠, 제가.
네네.
이제 수직 감도라는 애를 맞출 겁니다. 수직 감도는 위로 튀는 거를 제가 내려주는 이 위아래 와이축을 수직 감도라고 합니다.
음, 그래요. 맞아요.
보면은 예, 제가 낮, 엄청 낮췄어요.
음.
그러면 어, 계속 내리, 내리는데 올라가요.
어, 그러네.
자, 해보실까요?
네네.
어, 내리는데 올라가.
네, 일단 해보실까요?
맞아. 그러면은 내리는데 올라가고.
네, 그렇죠. 조금씩 올리는 거죠.
어우, 내리는데도 올라가.
그렇죠.
진짜네.
그렇죠. 이러, 이러면은 올리는 겁니다. 줌을 하고 쏘셔야 돼요. 그렇죠. 올라가죠. 내리는 거. 아니죠. 올리는 거죠.
올리는 거예요.
한 스텝씩.
한 스텝씩.
진짜 조금씩 올려요. 영 점 삼, 일, 영 점 일씩 올립니다. 그렇죠. 어, 아우, 어떻게 맞췄어요? 한 일 근처에 왔다 갔다 해요.
자, 올라가고 있으면 내려, 숫자를 내려야 되네?
올라가고 있으면 올려야죠.
위로 올려?
네. 올라가고 있으면 애 무기의 반동이 너무 센다는 거잖아요.
음.
힘을 더 준다는 거죠. 수직감도 올려서 너, 내가 힘을 더 주겠다.
아, 내가 너 제압하겠다.
어, 올라가면은 힘을 더 주는, 힘을 더 주는 겁니다. 오, 방금 세 발 뭐예요? 헉, 레이저인 줄 알았어.
어.
진짜 나 깜짝 놀랐어.
<laughs>
방금 세 발 다 저 죽었어요, 방금.
대박이야.
대박이야.
약, 약 무지하게 판다. 약이 녹아 들어가냐, 녹아 들어가. 아주.
어우, 야, 기야.
아, 정말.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laughs>
제 일이라서. 아, 이제 내려가네요.
탄약이 없어.
어, 이제 내려간다.
그럼 다시
어.
탄약, 탄약 이빠이.
낮춰볼까요?
장전.
내려가네요. 이건 맞춰요.
아,
왜냐면은, 아니, 그래도 이게
네.
아이, 뭐, 너, 그럼 뭐, 축구는 원정 경기 안 가나?
그러니까,
어,
똑같이?
아,
감안하고 보는 거지.
어.
가만히 해야죠.
음.
아, 아, 제 필드면 좋을 텐데.
감안하고 볼게요.
아이, 뭐,
아,
아니 뭐 마우스패드 뭐 마우스 다 장비 다
아, 이게
왜 안
가져왔는데
네, 잠깐만.
가겠냐고.
지금 캐주얼 모, 야, 캐주얼 모드 들어간 거 아니야, 지금?
모니터 왜요? 모니터 왜?
모니터가 부드럽지 않아요. 그 제가 모니터를 그 주사율이라고 하는 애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 초에 몇 장의 이 화면을 보여주는지 얘가 한 육십 프레임 되는 것 같거든요. 제가 여기서 딱 여섯 배 좋은 모니터를 써요.
뭔 얘기야? 이게 뭔 얘기야?
툭툭 걸리지 않고 부드럽게
그쵸.
부드러운데, 우리
된다니.
우리 완전 부드러운데?
부드러운데, 우리 거 아주.
여기서 여섯 배 더 부드러운 거예요, 제게.
아.
전 세계 일 위였습니다.
어.
아, 과거. 과거입니다.
배그 일 위였어요, 전 세계. 일 인칭이랑 삼 인칭이랑 뭐가 달라요?
일 인칭은 그 카메라가 보는 눈높이가 가슴 쪽에 있어서 좀 키가 작아 보여요.
아,
음.
우리 카메라 보면 여기서 이렇게 보이거든요.
음.
여기서 이만큼 보이니까 키가 작다. 그리고 어지럽다. 그리고 어지럽다.
럭키.
그래, 이렇게 어지러워, 이거.
어, 반동이 아예 안 튄다.
와.
아, 이럴, 이럴 때 우리 무조건 죽거든.
와.
어.
그렇지.
어허, 당황하다가 그냥.
내, 내가 먼저 봤는데도 죽어.
이게 샷이 헤드 쪽에 딱 있네.
어.
아,
많이 죽, 많이 죽네.
헤드샷이, 예.
이거 원래 이렇게 하면서 넣는 거예요. 아, 제 모니터가 아니니까.
어.
아니, 뭐, 노래는 별반 다르지 않다는 느낌이 전혀 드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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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어.
아, 진짜요?
우리도 이런 거, 우리도 한 두 개.
이때 바로 뜨실래요?
음.
<laughs>
음.
음, 아니 뭐.
아, 음.
살짝 뜨고 싶다는 생각이 슬쩍 드네.
어, 움찔움찔.
아, 그럼 절대, 절대 안 죽고 게임 해봐요?
어, 뭐,
어?
본인 집에서만 잘하는 것 같은데?
네? 안 되겠네.
어?
어, 지금 또
맞았어,
어?
맞았네.
맞았어. 또 맞았어.
그렇지. 한 방 맞으면 가, 또.
어?
똑같잖아.
아우.
어.
어허, 이거.
아, 이게 오늘 좀 이상하네.
우리도 해볼 만한데, 이 정도면?
이, 이 정도면 비빌만 한데?
어, 네 시간.
김블루나 뭐, 김레드나 뭐,
아, 제가 약간, 아,
어.
김블랙이나 뭐.
잤다 일어난 지 한 시간밖에 안 돼가지고. 아, 이게 피곤, 피곤.
누가 하루에 두 시간 자나? 다 한 시간 자지.
제가 오늘 세수를 안 해가지고.
세수? 갑자기?
세수를 누가 하나?
예. 세수를 누가 하나요?
주일, 주일 다, 주일, 주일도 아닌데.
세수를 누가 하나요?
어, 새끼고.
아, 피 없는 애 닦, 닦았네.
아, 야, 벌써 삼 킬이야?
아까 그거 합쳐서.
어,
아니, 근데 본인도 삼 킬 했어. 잘 죽었어. 세 번 죽고.
어, 삼 대스 했어.
삼 대 삼이야, 지금.
어.
또 죽었어.
아, 어, 지금,
오!
아, 제대로 하겠습니다.
어, 맞짱 떴는데 지금 죽었어?
야, 야, 이거 안내 메시지가 낫지 않아, 너?
오케이, 오케이.
안내가,
어? 안내가 더 나은데?
아, 오케이.
안내가.
야, 전화해라, 안내 메시지.
어, 아내한테 전화해야겠는데. 와, 벡터 쓰는 거 봐. 와.
이제 제대로 하겠습니다.
와, 벡터 들었어, 결국.
이러면서 보, 이러면서 보이나?
와.
뭐가 보이나 봐.
어, 헷갈려. 이렇게 빨리빨리 하면 어떻게 해.
잘 안 보여요?
어, 죽었어.
와, 설마 벡터를 쓸 거라고는. 오, 패배!
어. 이 라운드는, 아, 저 총을 못 쏴봤어요.
패배. 어,
아, 형,
어,
총을 못
별,
이거
쏴봤다.
별로 보고 싶지 않네.
뭐.
아, 야, 가자야.
아,
아니, 왜 이러지, 오늘?
사람 떠나게 만드네.
어, 아, 어, 다시 한 번만 더 해볼래?
아, 안내 메시지 교로.
제가 보여드려요?
네, 다시 한 번만 더.
아,
한 번 더?
아, 제가
세팅, 세팅 되게 된
예.
연습,
불러요, 그래.
어.
연습.
아, 이거 뭐.
아, 저 처음 해봐요.
우리도 뭐 바빠.
어, 기대가 너무 컸나?
아니, 뭐.
음.
아니, 그 벡터 하겠다고요?
아니, 뭐 엠포 들까요?
아니, 베, 베릴 해야지, 베릴. 반동 잡는 거 봐야지, 베릴로. 형님, 괜찮으면 제가 부를게요.
어. 그래.
예.
아, 야, 검증을 좀 하고 좀 얘기를 해줘 봐봐.
예, 고, 예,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그래, 아니, 이건 아닌 것 같아.
죄송합니다.
명, 명성만이야.
제가, 제가
지금 우리, 우리 믿음이 많이 흔들려.
다음에 저 모니터도 또 오겠습니다.
또 모니, 모니터가 구, 구리대요.
모니터가, 아,
풀려요.
아하, 이거 또.
모니터 탓이야?
아, 장비 탓한다, 장비 탓.
그럼 어떻게, 뭐 하나 사다 드려, 지금? 거기?
아니, 뭐, 뭐, 장비 탓해. 구멍난 축구 식구도 시합하고 그랬어, 우리.
<laughs> 와, 다이다로 뚫어 안 끄고, 와, 같은 팀 다 죽고 있는데,
음.
아니, 아까 봤던 거.
와, 일 킬 럭키. 뒤로 돌아서, 와, 뒤로 돌아서 뒤치기만 해.
인상이 보이는 거.
아우, 강아지.
안 붙어. 와.
진짜.
와, 삼 킬.
사람이 지금 별로 없다고 생각했어.
와, 같은 팀, 같은 팀 쐈어.
제가 먼저 쌌어요, 선생님.
인상은 이상한데.
같은 팀 쐈어. 와, 대박.
진짜 중요한 지금 뭔가 좀 해야 되는데.
와,
이 정도가 중요하고.
어시스트 럭키. 어, 형님! 형님들, 지금 영 킬, 아, 사 킬 영 데스예요.
가보자, 가보자 또.
아, 또
아, 참.
아니, 사 킬 영 데스야, 사 킬 영 데스.
시끄럽네.
아, 바쁜 사람 이렇게 오라가라 해.
아니, 저 진짜 마음 떠났었는데 한번
아, 우리
오 킬 영 데스.
한번 다, 다시 기회를 한번 주자.
아, 믿음을
어.
아, 아, 또 오자마자 왜?
줄 수 있나?
뭐야, 오자마자 죽었잖아.
사망했어?
아니, 저 오 킬 영 데스 지금.
저, 저 누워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오시니까 이게 긴장해서.
아, 왜 누워?
아유, 세계 일 위가
아, 긴장을 하면 어떡해. 아유, 지금
어,
기절.
총을 못 쏘잖아.
어, 네, 어, 약간 위험했다.
방금 봤어?
우와, 제가, 제, 제가 진짜 너무 못했다. 팔 킬 육 데스.
야, 근데 움직임은 진짜, 진짜.
음. 어, 저거. 어, 저거 쐈네. 요만큼 잘 쐈다.
어.
어, 또, 또, 또. 어, 맞을 뻔했어. 뭐, 그냥 던진 것 같은데 우리한테 보여주려고 퍼포먼스로?
오, 이거 틈에서, 어, 못 잡았지?
아, 저거 잡아줬어야 되는데.
아, 못 잡았어, 못 아.
아.
감도를 다시 맞춰야 되겠네.
이게 배틀그라운드는 안 죽는 게 우선이에요, 선생님들.
아.
어, 잠깐만.
아.
방금 안 죽는 게 우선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어?
바로, 바로 죽네.
아, 근데 이 정도면 저 나쁘지 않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일 등!
어, 지금?
잠깐만.
지금 구 킬 뒤치기가 이게 계산적인 플레이지.
뒤치기가 뭐야?
뒤로 돌아가지고 사람들 안 보이게 해야죠.
어, 아, 뒤로.
어.
어, 막 던지고 같이 던지고. 근데 같이, 팀들이 같이 가, 가는 것 같아, 지금.
어, 팀들이 잘하네.
음, 팀들이 다 쏴주잖아.
이거 제 칭찬 아무도 없는 건가요?
음.
분명히, 분명히 잘 썼던 것 같은데, 아무도.
아, 이거 이겨내야 돼요.
아, 그쵸. 아, 세상에.
그럼, 배그 세계가 뭐 이런, 이런 세계죠.
예, 이게 원정경기요. 예, 아직까지
이봐, 이봐.
아무도 제 팀은 없는.
그럼.
이봐, 이봐, 이봐.
어,
어느,
아!
어,
어느.
아! 수류탄 해주고 있어! 대박! 아, 엠포로 바꾼다! 와!
원래 총 쓰겠습니다.
와, 엠포!
야, 이제 엠포까지 꺼내시네.
아, 엠포를.
아니, 엠포가 원래 이 배틀그라운드의 메인 총기예요.
와, 엠포를 꺼낸다고?
그래. 부드럽지 않습니까?
어, 혼자.
이런 프로들은
느낌. 이런 느낌?
아, 어, 뭐 던졌어, 수류탄.
이렇게 고, 고기 방패를.
퍼포먼스 한다 또.
아, 이거 잡아줬어야 되는데.
야, 저기서 뭐, 야.
아!
아,
아!
잡았어야 되는데.
펄슨 뭐해? 펄슨 뭐해?
아!
에이,
에이.
펄슨 뭐해?
에이, 별리가 없는데 이거 오늘 이상하네. 오늘 엠포 좀 약하네.
아, 이거. 아, 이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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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아, 일부러 안 맞춘 거예요. 저 무적 시간이에요.
아.
반짝일 때가. 절대 쏘면 안 됩니다. 어?
아, 저걸로, 아, 저걸로
어.
어, 방금 그건 진짜 실망이다.
쳐! 아! 아, 이거.
야, 저걸 놓친 거는,
아, 이거.
아, 야, 아, 차마 못
아,
안녕하세요.
보겠다.
이거 왜 이러지 오늘?
아,
어우, 차마 못 보겠어.
야, 저걸 놓친 거는 골대에 아무도 없는데
아, 이거.
야, 이거 저기 우리, 야, 우리 좀 회의 좀 해야 되겠어.
버린 거야.
아, 이건 진짜.
아, 아, 김블루가 옳은가?
예, 형님 그거 아닙니다.
아, 이건.
나쁘지 않았는데.
아.